L&F나 삼성 SDI, LG화학, 포스코 퓨처엠 등에 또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데 주가 하락이 꽤 심각한 것 같아요. 종목 따라 LG화학은 좀 덜하지만 2차전지 섹터 내 기업들 좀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신지요?
네, 일단 아까 보셨지만 셀단에서도 상당히 그 첨단 생산세액 공제를 빼고서는 굉장히 부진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음,
LG엔솔이 2분기에 올해 1953억 이익 났는데 이게 대부분 다 첨단 생산세액 공제고, 삼성 SDI도 2802억이 났는데 삼성 SDI는 결론적으로 전기차 중대형에 들어가는 비중이 55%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영향을 상당 부분 받습니다.
음,
삼성 SDI가 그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뭐 IT 소재 쪽 영향도 받고, 삼성 SDI는 그 ESS랑 LG엔솔보다는 매출에서 ESS랑 전동공구 파워 툴 비중이 25%나 돼요.
음,
그러니까 그쪽도 같이 다 좋아져야 되는 상황이고, SK온은 적자폭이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음, 음,
지금 4,600억대 적자.
음,
그래서 사실은 SK온도 올해 연말까지는 적자가 나온다고, 흑자 전환한다고 했지만 내년이나 돼야지 의미 있는 실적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적이 계속 좋지는 않은데, 저는 사실 이 실적을 아주 가늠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표가 바로 그겁니다. 그 가동률이에요, 가동률.
음,
일단 LG엔솔이 작년에 평균적으로 한 80% 초반에 가동률이 나왔다면 작년 초반에 올해 1분기 기준으로 57%까지 떨어졌거든요.
네. 어,
엄청나게 떨어졌고, 그 다음에 삼성 SDI 같은 경우가 엄청 선방했다고 하지만 70%대인데 70%대가 그럼 야, LG엔솔은 57%인데 삼성 SDI는 70%면 삼성 SDI는 계속 뭐 가동률이 안 꺾인 거 아니야?
음, 음,
그게 전혀 아니고요. 삼성 SDI는 전기차 쪽 가동률을 공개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잘못됐다고 보는데, 이거는 삼성 SDI 가동률은 전기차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소형 전지랑 파워 툴 쪽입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이쪽이 75% 나왔다고 해서 이 삼성 SDI 가동률이 좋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그 다음에 그 SK온도 원래는 작년만 기준으로 하면 90%대 가동률이었는데 지금은 50% 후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고요.
음,
그리고 가동률이 그러면 작년 대비로는 떨어졌는데 올해 1분기 대비 아까 실적도 QOQ 보듯이 가동률도 QOQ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훨씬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다행인 거는 LG엔솔이 1분기에 57.4에서 2분기에 59.4로 아주 소폭이지만 개선됐고요.
네, 네, 음, 네, 네,
3분기는 그래도 60% 중후반까지 나올 것으로 예측이 돼요. 그러면 올해 연말까지는 야, 진짜 70%대 가동률만 나와도 굉장히 선방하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G엔솔 말고 SK온. SK온도 그 포드 물량을 그 빠르게 현대기아차 쪽으로 돌리고 있거든요.
음. 네.
현대기아차는 굉장히 잘 팔립니다. 왜냐하면 현대기아차는 지금 타이밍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2분기 때 2분기 기준으로 물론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네.
테슬라가 전기차에 관련된 마진은 6.7%까지 떨어졌어요.
그렇게 떨어졌나요?
반토막 났어요. 전기차 마진.
어.
근데 현대기아차 중에 기아가 거의 10.89%가 나와요.
테슬라 늘 영업이익 박하다 그랬는데 그 실제 그 이익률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네요.
비교도 안 되고요.
어.
현대차도 테슬라보단 잘 나옵니다. 7에서 8% 정도 영업이익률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는 지금 하이브리드 차 잘 팔리는 걸로도 최대 수혜를 보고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현대기아차는 오히려 이럴 때 공격적으로 딱 느꼈어요. 이번에 배터리 셀 화재 날 때도 제일 먼저 딱 1번으로 우리 배터리 두 개 빼고는 다 LG엔솔이랑 SK온 쓴다 밝혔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유일하게 전기차로 포드는 뭐 분기별로 뭐 전기차로 적자 낸다 뭐 말 많은데 아닌 거죠.
음.
상황이 다른 거죠. 모든 전기차 업체들이 다 박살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히 현대기아차가 잘 나간다?
음.
그러면 SK온 가동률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음. 올라갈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채권의 흐름을 봐도 조금 어느 정도 예측이 돼요.
네.
그 포스코 퓨처엠이 광양의 양극재 공장 자금 확보한다고 3년물짜리 채권이랑 5년물짜리 채권을 6천억 발행했거든요.
어.
근데 뭐 이거 나오자마자 조기완판이라고 하나 뭐 그렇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여전히 2차 전지에 대한 관심은 상당히 뜨겁다는 거고 채권 수요에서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 가격은 다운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리튬 가격에 따라 움직이는 거니까. 근데 가격보다 중요한 건 물량이거든요.
네.
요거 보시면 삼성증권 자료인데 뭐 삼성증권은 삼성증권 자체 그 부분이 반영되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LG화학하고 포스코 퓨처엠만 20% 넘는 연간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LG화학이 20% 정도, 포스코 퓨처엠이 25.2% 정도 늘어난다고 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와중에 연간 출하량이 성장률 자체는 둔화됐지만 20%대 성장을 한다는 거고요. 그럼 24년도에 이렇게 박살난 상황에서 25% 성장을 하는 포스코 퓨처엠이 그럼 내년 출하량은 얼마나 늘어나냐.
음. 네. 음.
내년 출하량은 최소 100%를 보고 있습니다.
많이 2배.
LG화학이 가장 보수적인데 LG화학이 25년도 기준 70에서 80%니까 포스코 퓨처엠 100%, 에코프로비엠도 내년에는 출하량 100% 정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충분히 그 올해 실적으로 치면 가장 어려운 최악의 구간 바닥 국면을 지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수출 단가입니다. 이것도 삼성증권하고 그 한국무역통계 자료를 가져온 건데요. 양극재 수출 단가가 26kg당 26.5달러.
네.
그러니까 역대급 바닥 찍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아마 <laughs> 바닥 쳤다고.
음. 바닥 쳤다. 적어도 바닥권 근처 갔다.
예. 예, 정확합니다.
음.
바닥권 근처는 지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 그래서 26.5달러에서 드디어 반등이 나왔거든요.
음. 네.
그래서 6월 말 기준으로 27.4달러니까 킬로그램당 지금 대략 한 1, 2% 개선 추세에 있고 7월달 데이터 나오면 또 업데이트 드릴 거예요.
음.
아마 9월 초에 초중순에 나오면 업데이트 드릴 건데, 그러면 26.5달러의 양극재 수출 단가를 버틴 포스코 퓨처엠이나 LG화학이나 에코프로비엠이 또는 코스모 신소재가 이 수출 단가 기준으로 그 양극재 판가랑 리튬 하락가랑 그 역마진 나는 거에 대한 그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레퍼런스가 쌓이고 대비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보면 바닥 가격대를 지나면서 가장 어려운 순간을 지나고 있다는 거고요.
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연간으로는 지금 20% 지금 출하량이 줄어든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에코프로비엠의 가장 큰 고객사가 삼성 SDI입니다. 근데 저는 삼성 SDI가 나쁠 거라고 안 봐요.
음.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유일하게 연간 capa를 6조 5천억 이상을 줄이지 않은 회사고, 삼성 SDI가 또 각형이 만약에 파우치에 화재 안전성 측면에 question mark가 붙으면 유일하게 각형을 하는 삼성 SDI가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데, 삼성 SDI가 발빠르게 지금 인디애나 미국 공장을 하다못해 첨단 생산세액 공제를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라도 첨단 생산세액 공제 하나도 혜택을 못 받은 회사니까 지금 삼성 SDI 입장에서 아마 속이 끓을 거예요.
음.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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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G엔솔이랑 SK온은 4천억씩 그 보조금을 받는데, 그래서 이 삼성 SDI가 인디애나 미국 공장 물량 스텔란티스 비중을 높이면 높이고 그게 매출과 이익으로 찍히면 찍힐수록 에코프로비엠 입장에서는 여기서 마이너스 20%가 아니라 좋아질 수 있는 그 구간이 확률적으로 매우 높은 상황인 거고요.
그죠. 보조금 받는데.
그 다음에 가격은 보시면 다 LG화학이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나 40% 넘게 빠졌어요.
음.
그래서 아까 조심스럽게 킬로그램당 요 수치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킬로그램당 26.5달러 정도면 바닥권 가격을 좀 형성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대표님, 아까 우리가 1부에서 삼성 SDI 배터리 각형, 유일하게 각형을 쓴다 하면서 이게 참 각광받을 수 있다 했는데 이게 에코프로 BM까지 또 연결이 되네요.
그렇죠. 삼성 SDI의 가장 핵심, 물론 삼성 SDI가 뭐 포스코 퓨처엠도 주고 있지만 삼성 SDI가 에코프로비엠 줄 수밖에 없는 게 에코프로비엠 실적의 60% 이상은 에코프로 GEM이라고 에코프로 GEM이 삼성 SDI 합작입니다.
네.
그래서 삼성 SDI는 에코프로 BM을 챙길 수밖에 없고요. 네, 네.
에코프로비엠 좀 주주분들께서는 일부 영상을 좀 다시 보셔서 <laughs> 삼성 SDI가 왜 좋아지고 또 에코프로비엠이 왜 좋아지는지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대표님 좀 요즘 사실 2차전지 되게 좋지 않, 그러니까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잖아요. 이 와중에 포스코 홀딩스가 이 모처럼 굉장히 이 속 시원한 이 주주분들에게 주가 올려주는 또 이런 발표, 이 행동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서 참 기분이 좋은데, 포스코 홀딩스가 2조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계획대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네. 네.
2026년까지 지속적으로 자사주 소각을 통해서 기업 valuation을 높인다는 방침인데요.
네.
이게 계획입니까?
네.
아니면 실제로 자사주 소각하고 있습니까?
일단 계획이고요. 그 2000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2024년에 자사주 2% 소각 포함해서 3년간 6%거든요. 그러니까 2% 소각하는지는 올해 연말 돼봐야지 알아요. 예, 그래서 자사주 소각 비중이 6%까지 한다고 한 거니까 상당히 이런 부분을 주주환원 가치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신규 자사주 매입하면 요거 포스코홀딩스 IR 자료인데요.
네.
신규 자사주 매입하면 즉시 소각 정책 시행하겠다고 했고 실제 소각된 거는 그 1,000억 정도 자사주 신규 매입 소각이 이사회 의결 됐어요.
그럼 실제로 하고 있네요, 진짜로.
네, 1,000억 정도는 실제 진행이 됐습니다.
행동을 하고 있네요.
근데 이걸 최대 그 올해 연간으로 2%, 최대 3년간 6%를 소각하겠다고 밝힌 거죠.
네.
그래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규모가 엄청날 것 같은데요.
지금 전체 주주 환원 규모 추이를 보면 자사주 소각 2%의 신규 발행 그 1,000억까지 포함하면 1.5조 정도를 총 금액으로 하겠다고 했고요.
네.
그리고 얘네가 또 잘하고 있는 게 그 돈 안 되는 사업부를 그 저수익성 비핵심 자산을 120개를 2026년까지 97%를 처분하겠다고 했어요.
네.
그럼 그걸로 얻어지는 누적 현금이 2조 6천억입니다. 엄청난 현금이고요. 그럼 2조 6천억 어디다 쓸 거야? 저는 리튬 관련된 사업을 더 강화하는데. 그래서 지금 계속 포스코홀딩스는 나쁠 게 없는 게 리튬 가격 계속 빠지니까 아주 저가의 리튬 광산 아르헨티나 말고 지금 칠레 쪽이나 호주 쪽이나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엄청난 현금 흐름으로.
네. 그럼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2차전지 상황이 안 좋은 와중에 2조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한다는 건 이게 회사가 자신이 있으니까 이 돈을 이렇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주주환원을 하고.
네, 그렇죠. 왜냐면 계속 그 리튬 관련된 그 가격도 엄청나게 보수적으로 잡고 그 리튬으로 나는 EBITDA 마진도 뭐 23%가 난다고 했는데 리튬 관련된 마진이 아르헨티나 염호, 움베르토 염호에서 나는 게 최상위 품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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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식적으로 지금 아르헨티나 움베르토 염호의 마진이 정상 수준을 밟으면 40% 50% 나올 거라고 보고요.
네.
많게 보는 데는 70% 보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23%는 엄청나게 보수적으로 잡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음.
그리고 포스코홀딩스조차 컨퍼런스 콜에 2026년부터 리튬 가격 반등 나올 거라 했는데 그 반등 가격이 16,000불을 잡아놨어요.
네.
근데 리튬 관련돼서 이거 미래에셋 증권 자료인데요.
어.
급격하게 25년도랑 26년도에 2025년과 26년에 리튬의 공급 증가율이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아.
리튬 관련된 엄청나게 많은 프로젝트가 지금 그들만의 치킨 게임이 진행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위 업체들이 못 버티고 생산 원가 코스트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도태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아주 좋은 예가 리튬의 최상위 업체 앨버말의 그 생산 원가 단가랑요, 중국의 그 스포드민, 광석 리튬 업체하고의 원가 차이가 4.4배가 나요.
네.
4.7배가 나요.
아, 그렇게 많이 나나요, 원가가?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중국 그 스포드민 업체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앞으로 리튬이 돈이 되겠다고 생각해서 엄청나게 많은 진행한 프로젝트들이 리튬 가격이 계속 빠지니까 상당 부분 연기를 하거나 펀딩을 중단했어요.
네. 음.
그리고 앞으로 나올 프로젝트도 펀딩 다시 재검토하겠다고 해서 상당 부분 리튬 관련된 공급이 늘어날 프로젝트가 취소되거나 지연되거나 연기되고 있다.
음.
그럼 어떤 현상이 있냐?
음.
지금 상위 이 앨버말이 1등이고요. 이 SQM이 2등, 아카디움 리튬이 3등이고 이 중국의 간펑 리튬 이런 회사들이 최상위권인데 그 회사들조차 스포드민, 탄산리튬, 수산리튬 다 하는 데는 앨버말밖에 없어요.
네. 아.
SQM조차 스포드민이나 스페셜티는 또 못해요.
음.
그리고 중국의 간펑 리튬, 스포드민이나 탄산리튬, 수산리튬, 스페셜티 다 하는데 중국의 간펑 리튬이나 요 틴치 리튬 요 다 하는 회사들은 또 비중 조절을 고가인 뭐 광산이나 이런 게 비중이 앨버말이나 SQM보다 월등히 적기 때문에 그냥 저가인 탄산리튬 위주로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리튬 회사마다 포트폴리오 차이가 있는 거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상위 리튬 회사들이 우리 원유처럼 그들만의 오펙처럼 오펙 플러스처럼 가격 조절을 어느 순간 급격히 공급량을 줄여가지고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있잖아.
네. 음. 치킨 게임 중이다. 음. 아, 올려버릴 수 있다.
왜냐면 이제 이 하위 업체들이 정리되는 순간이 딱 끝나는 순간 그러면 상위 업체들이 독식하는데, 나는 상위 업체들은 다 기본적으로 스포드민부터 스페셜티를 다 할 줄 아는데 그거조차도 여기 빈 공간이 생긴다는 거는 여기에 공급 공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 있고, 그 공급 가능성의 치킨 게임이 끝나면 앨버말이나 SQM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최상위 업체들, 뭐 중국의 간펑리튬도 최상위 업체입니다.
음. 네. 음. 아. 음.
사실 이런 업체들로 더 수급이 쏠리는 현상이 있을 거로 봅니다.
음. 그럼 포스코홀딩스도 그때는 리튬 가격 올리면서 좀 매출을 좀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포스코홀딩스 그때 되면 26년, 27년 되면 리튬의 생산량 자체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음. 아, 시설 투자해 놓은 게.
지금 이미 21,500톤인데 26년 기준으로 96,000톤이니까요.
네. 네.
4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 그럼 포스코홀딩스 그 자사주 소각도 하고 이렇게 그 리튬 쪽에서도 좀 좋은 어떤 변화가 있으니까 포스코홀딩스 좀 주주분들은 그래도 좀 기쁜 소식을 좀 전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주가가 너무 많이 싸졌어요. 사실은 PBR 기준으로 0.45배면요.
아, 네.
2차 전지 리튬 value는 뭐 당연히 못 받는 거고요.
네.
포스코홀딩스가 가진 포스코 퓨처엠, 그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엠테, 포스코 스틸리온 그런 다양한, 그다음 비상장 자회사인 포스코 건설, 이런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를 합해서 그거 뭐 중복 상장된 것들 뭐 할인율이라서 보통 50% 주는데 그 지분 가치를 다 더하면 포스코 현재 주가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네. 네. 음. 음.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아,
심지어 포스코 홀딩스가 가진 철강 가치조차도 value를 조금밖에 안 준다는 거.
value로 조금.
주긴 주는데.
아, 그러면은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2차전지 좀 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구간이다.
예.
지금 조금씩 담아가기 좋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포스코홀딩스 좋다고 얘기하면 언제 좋다고 얘기했는데 하나 주가 안 가냐 욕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때 포스코홀딩스랑 지금의 view랑 바뀐 게 전혀 없어요, 사실은.
음. 아,
바뀐 거라면 사실은 리튬 생산량, 그러니까 리튬을 2026년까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뭐 15만 톤 하기로 했는데 그게 9만 6천 톤으로 줄어든 건 있는데 그 9만 6천 톤 줄어든 걸 감안해도 지금의 valuation은 너무 저평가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게 단기 뭐 6개월 이렇게 보시는 투자는 아니니까 2차전지가 좋은 구간으로 보시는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 마지막으로 그 광복절을 맞아서 그 이동채 에코프로 회장님께서 특별 사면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도 뭐 산학협력이나 공장 증설 같은 투자를 뭐 공교롭게도 발맞춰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좀 이런 공격적인 투자, 좀 회장님 사면도 받았으니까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 왜냐면 최고 결정권자, 최고 의사 결정권자의 의견이 너무 중요한데 그게 완전히 공백이 있었잖아요.
네.
굉장히 워낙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에코프로 BM은 양극재 출하량 기준으로 전 세계 1등이에요.
음.
중국을 제외하고. 그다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하는 전구체도 1등입니다.
음.
많은 엄청나게 굉장히 그 에코프로 그룹 자체적으로 심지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상장은 안 됐지만 원래 정상적인 value는 2조에서 3조 상장 가치를 받던 회사들이니까 똘똘한 자회사들이 지금 사실 최상위권에서 최종 의사결정권자의 의사가 지연되는 바람에 8.15 광복절 특사 받은 게 굉장히 그 의사결정을 빠르게 탄력적으로 진행할 거라고 보고요.
음. 네. 네. 음. 음. 음.
많은 부분이 돈, 자금 투자 관련된 부분이 사실은 올스탑 돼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정상화되는 과정 중에 있을 거고, 얼마나 그 이동채 회장님이 좀 공격적으로 의지를 내비치냐에 따라 주가는 상당히 제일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딱 하나 우려되는 거는 일단 27년 기준으로 기존에 발표했던 71만 톤이라는 출하량이 얼마나 줄어드냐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근데 71만 톤에 줄어드는데 뭐 말도 안 되게 71만 톤이 반토막 나 뭐 30만 톤을 출하량을 발표할 것 같지는 않고, 그 발표 시기에 맞춰서 한 번의 출렁임은 있겠지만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똑같거든요.
음. 음.
이미 올해 실적 바닥에 대한 기대, 바닥에 대한 거는 이미 너무나 다 포스코 퓨처엠이나 뭐 L&F나 코스모 신소재랑 동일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내년에 얼마나 더 드라마틱한 반등이 나오냐라고 봤을 때는 포스코 퓨처엠과 에코프로비엠이 실적 반등으로 치면은 가장 좀 드라마틱하게 나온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주가도 당연히 반등 강도가 더 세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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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분기는 나쁠 거라고 다 예상하기 때문에 결정적으로는 4분기에 얼마나 개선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끝으로 저희 웅달책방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 주식 투자를 좀 긴 호흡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전기차를 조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전기차는 가장 자율주행 그리고 앞으로 미래 모빌리티의 가장 완벽한 동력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휘발유차나 수소차나 하이브리드 차가 전기차가 미래 모빌리티의 동력원으로 쓰이는 효율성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시기는 지연될 수 있지만 결국은 탈탄소 친환경이라는 글로벌 메가 트렌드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음.
예. 그리고 전기차는 앞으로 자율주행차랑 같이 갈 겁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전기차 안에 모빌리티 이동, 단순히 이동수단이라는 개념에서 완전히 탈바꿈돼서 전기차 안에서 업무도 보고 전기차 안에서 컨텐츠도 감상하고 전기차 안에서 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순전히 차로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전기차 자체는 매크로 이슈가 어떻든 미국 대선이 어떻든 결국은 앞으로 휘발유차를 만드는 회사가 시기를 늦췄을 뿐이지 전기차 생산을 안 할 것으로 그렇게 먼 미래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전기차 시장 자체가 배터리 시장의 전체는 아닙니다. 물론 배터리 시장이 전기차가 엄청나게 큰 포지션을 차지하지만 앞으로 미래 모빌리티 수단이 될 도심항공 모빌리티의 UAM, 그 다음에 로보택시, 다양한 로봇, 다양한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다양한 그 IT 제품들, 그리고 모든 미래 이동 수단, 그리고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에 엄청나게 배터리 확장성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가 계속 커지면 당연히 안 쓸 수가 없는 ESS 시장까지. ESS 시장 우리가 못했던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전략적으로 전기차로 방향성을 돌린 거고요. 발빠르게 다시 삼성 SDI가 ESS 시장을 뺏어가고 있고요. 그 ESS 말고 하이브리드가 잘 되니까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따끈따끈한 어제 뉴스로 삼성 SDI가 CATL을 제치고 하이브리드 배터리에서는 삼성 SDI가 전체 글로벌 출하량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기술 레퍼런스나 고객사 다변화나 이런 게 국내 배터리 셀 업체 포함해서 소재단과 장비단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드실 건 잘 알지만 그러면 냉정하게 따져보시는 거예요. 주가 박살났는데 주가 박살난 거보다 이익이 더 빠지면 배터리를 팔고, 그리고 배터리를 계속 말하잖아요. 저 말고 다른 분들도 2, 3년 동안 좀 중장기로 보자. 중장기로 못 보실 분은 그냥 팔고 떠나시는 게 맞고요. 냉정하게 보세요. 배터리랑 반도체랑 제약이랑 조선이랑 있는데 반도체는 앞으로 내년에 실적이 100% 좋아지는데 주가 200% 올랐어. 그럼 반도체 비싼 거죠. 근데 배터리 내년에 실적 나빠진대. 그래서 주가 70% 빠졌어. 평균 67% 빠졌으니까 67% 빠졌는데 그러면 주가 67% 빠졌는데 이익이 150%, 200%씩 더 나빠져요. 그러면 배터리는 계속 매력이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지만 그 와중에 분기별로 200% 실적이 개선되는 것도 있고 전체 평균적으로 너무 좋아하시는 에코프로, 박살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나 포스코홀딩스조차 주가는 70% 빠졌는데 내년에 이익은 50% 개선된다? 그러면 다른 뭐 제약바이오나 반도체나 뭐 조선이나 이런 회사들보다 배터리가 매력이 없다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욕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막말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게 진짜 이제 찐바닥을 가늠하는 시기가 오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어서 정말로 배터리라는 장기 산업의 정말 긴 호흡으로 모빌리티의 대전환이라는 긴 호흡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배터리를 팔고 다른 걸로 갈아타서 수익을 낸다는 확실한 보장이 있는지, 그거를 이익 대비 주가 오른 거랑 그 계속 끊임없이 그걸 비교해서 반도체 이익 오른 거 대비 주가가 얼만큼 올라? 그거 냉정하게 따져보세요. 제약바이오 이렇게 주가 많이 올랐는데 이익이 얼마나 오를까? 조선 이렇게 주가 많이 올랐는데 이익이 얼마나 올랐을까? 그걸 끊임없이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고, 정말 중장기 메가 트렌드, 친환경 탈탄소, 전기차라는 그 모빌리티의 대전환, 이거에 딱 맞는 게 어떤 산업인지. 그리고 배터리 산업으로요 엄청난 고용 유발 효과가 생겼습니다. 지금 청주, 포항, 울산 신규로요. 에코프로가 언제부터 대기업이었어요? 이제 완전한 대기업 집단이 됐잖아요.
그쵸, 그쵸.
연간 유발하는 고용 효과가 수백 명이 아니고 수천 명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그런 대의적인 명분도 절대 소홀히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표님 어떻게 보면 좀 2차 전지 가장 힘든 구간 지나고 있다는 얘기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김지훈 대표님과 인터뷰를 마쳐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이렇게 알찬 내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